첫 번째로는 정확한 진단이 돼야 되고요. 두 번째로는 통증 조절, 세 번째로는 관절 각도 확보입니다. 우선 첫 번째로 오십견에 대한 진단은요, 오십견이라는 것이 어깨의 가동 범위가 줄어들었다는 뜻입니다. 순수한 오십견 같은 경우는 통증이 이렇게 심하지 않고 자연 치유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대부분 병원을 찾는 환자분들은 순수한 오십견이기보다는 회전근개 염증이나 어깨 충돌이나 석회성 염증, 회전근개 파열 등을 동반하고 있기 때문에 그 염증이 관절 쪽으로 퍼지면서 어깨의 움직임이 줄어든 증상을 가지고 병원에 오십니다. 대표적인 증상은 어깨를 다 움직일 수가 없고요. 특히 열중샷을 하거나 만세를 하는 자세, 어깨가 아픈 쪽으로 누워서 주무시기 힘듭니다. 그리고 옷을 입고 벗고 할 때 이제 팔을 돌려야 되는데 그때마다 통증이 생깁니다. 감별 진단도 좀 중요한데요. 어깨가 아프다 그래서 무조건 어깨 관절 질환이 아니기 때문이고요. 목 디스크가 있을 때도 어깨 쪽이 아플 수 있고 어깨 주변에 근육통이나 이런 게 심해도 어깨 관절이 아플 수 있기 때문에 감별 진단이 필요합니다. 진단은 X선 검사를 기본적으로 하고요. 전체적인 윤곽이나 뼈의 모양, 큰 석회가 있는지를 판단하고요. 실제적으로는 좀 더 정확하게 초음파 검사를 통해서 검사를 하게 됩니다. 초음파 검사를 통해서 염증이 있는 정도, 염증이 있는 부위, 석회가 있다든지 파열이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검사하게 됩니다. 두 번째로는 통증 조절입니다. 어깨를 아파 보신 분들은 알지만 엄청 아파하시는 분도 있어요. 어깨 부여잡고 팔도 못 들고 쩔쩔매고 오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석회성 힘줄염 같은 게 심할 때 그때는 굉장히 아픕니다. 어깨가 아프면은 낮에 생활할 때도 힘들고요. 뭔가 동작을 할 때마다 어깨가 아프기 때문에 굉장히 삶의 질이 떨어지죠. 주무실 때도 뭐 뒤척이다가 어깨 부여잡고 일어나서 굉장히 힘들어하시고 이러기 때문에 어깨 통증을 줄이는 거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통증 줄이는 치료들은 초음파를 보면서 염증이 있는 부위를 찾아서 주사를 놓습니다. 예를 들면은 이런 경우인데요. 요거는 제가 한 예인데 이제 회전 활액낭 쪽에다가 주사를 놓는 방법입니다. 초음파를 보면서 주사를 이 위치에다가 놓으면 약물이 퍼지면서 염증이 줄어들면서 통증이 줄어들게 되죠. 주사 치료를 통해서 염증을 줄이는 방법도 있는데 보통 어깨 통증이 생기면 주변에 있는 근육통이 같이 생기게 됩니다. 이제 그런 경우는 물리치료나 약물치료를 병행하기도 하고요. 방사형 체외충격파를 통해서 주변에 있는 통증을 같이 줄여주는 치료들을 하게 됩니다. 세 번째는 관절 각도 확보입니다. 많은 환자분들께서 주사 맞고 약을 드시고 하면 당장에 통증이 줄어드니까 치료가 다 됐다고 생각하고 그 이후에 치료를 하지 않는 분들도 좀 계신데요. 사실은 회전근개 쪽에 이상으로 통증이 발생한 경우에 재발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주사 맞을 때만 좀 낫고 또 다시 아파지고 하는데요.
그래서 마지막 관절 각도 확보를 하는 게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오십견 증상이 왔다는 거는 관절 각도가 이만큼 있었던 게 이렇게 좀 줄어들었다는 뜻이고요. 주사를 맞고 통증이 줄었다고는 하지만 아팠던 기간이 길었던 분들 같은 경우는 관절 각도를 다시 원래대로 회복하는 게 이게 쉽게 되지 않습니다. 꽤 많은 시간이 필요하고요. 관절 각도가 회복이 다 되지 않으면 재발률이 높습니다. 제가 환자분들한테 설명을 드릴 때 통증은 아직 남아있지만 관절 각도가 다 좋아진 분들은 별로 걱정을 안 합니다. 근데 통증은 좀 줄었어도 관절 각도가 다 좋아지지 않은 분들은 언젠가는 재발할 위험이 높죠. 그래서 항상 관절 각도를 다 100% 확보를 하는 게 이 치료의 마지막 최종 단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 병원에서는 도수치료를 통해서 관절 각도 확보를 하고요. 어깨 관절이 단순히 그냥 어깨 관절만 움직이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견갑골, 어깨뼈, 어깨 날개뼈랑 흉추부의 움직임과도 관련이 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잘 이해하고 있는 치료사들과 같이 도수치료를 통해서 관절 각도를 확보하는 게 중요하고요. 이런 것이 또 병원에서만 하면은 이제 모자라기 때문에 집에서 스스로 운동을 해야 되는데, 그런 경우에 저희가 운동법을 알려드려서 그걸 가지고 집에서 운동을 하시면 혼자서도 충분히 치료를 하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오십견 증상에 대한 치료는 정확한 진단과 통증 조절, 관절 각도 확보, 이 세 단계를 거쳐서 치료를 하게 됩니다.